자꾸 어디 굴에서 막 나를 막 지나고 쑤셔불고 막 밀어불고. 아, 이 아름다운 이 가슴 벅찬 햇봄에 여러분과 아름다운 여러분과 신사 숙녀들이 보니까, 야, 그전에도 만나신 분들이 있지만은 오늘은 정말 봄처럼 제게 왔어요. 봄처럼. 이 아름다운 날 멋진 신사 숙녀들과 함께 추억의 교복여행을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꽃 같은 여러분들 정말 동화랑 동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신라는 정말로 옆에 이웃에 있는 백제 고구려를 두고 너무나 많은 침범을 받았어요. 저 유약했다고, 약했다고, 순했어. 백제는 예술적으로 상당히 활발한 그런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였고, 고구려는 군사로서의 힘이 막강했는데, 신라는 좀 그런 진골들이 있잖아요. 그런 귀족들의 그 정치라 되게 지금으로 말하면 검찰 같은 그런 문화를 정치사상이 그렸는데,
들고 다니기.
신라는 992년이라는 장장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56대 왕까지, 박혁거세부터 해가지고 혁거세부터 해가지고 경순왕까지 56대 왕까지 992년 동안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우리나라의 가장 천년의 왕국을 만들었던 신라. 특히나 불교의 나라였죠. 불교의 나라, 붓다의 나라, 부처의 나라죠. 부처의 나라. 불국사는 그야말로 우리가 가는 그 불국사인데, 불국사는 부처의 나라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붓다의 나라죠. 불교 문화가 찬란히 꽃피어서 그 천년의 역사를 갖죠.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백제는 33대 왕, 옹고조왕부터 해가지고 의자왕까지 해서 33대 왕까지 있었고, 고구려는 또 누구죠? 고구려는 누가 세웠죠? 동명고왕이죠. 동명고왕이하고 세워서 마지막에 누구였지? 그걸 모르겠다. 아무튼 28대 왕까지 있었어요. 조선은 27대 왕까지 있었죠. 근데 이제 문화 해설사가 오늘 저기 이동 경로를 보면 도착이 12시 정도에 도착해서 숙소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자, 제 말 좀 들어요.
네.
정신 차려!
귀 열어! <laughs> 12시 도착해서 무열왕릉 옆에 있는 신라문화원으로 이동해서 교복으로 갈아입고 거기 저 조동쌈밥에서 비빔밥으로 먹고 이제 일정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뭐 저기 저 첨성대로 해서 이렇게 불국사 구경하다가 이제 단체 촬영할 거예요. 교복 입고. 그때 멋진 정말 영원히 나한테 나올 멋진 추억이 될 것이니까 사진 찍을 때 제발 좀 인상 좀 찌그리지 말아요. 뭐든지 그렇지 불만이 많아. 이거 놀러 나왔으면 화사하게 좀 웃어요. 자, 한번 웃어봐. 화사하게. 하하하 시작. 누님 한번 웃어봐. 시작. 그렇게 웃으면 얼마나 이쁜가. 제발 좀, 제발 좀 낯짝 좀 찌그리지 마라. 자, 인상하고 내가 문제를 내겠어. 야, 무슨 저 500원 준다. 500원. 자, 인상하고 뭐하고는 안 펴지면은 죽어. 뭘까? 인상하고 뭐 한 가지가 있어. 그것은 안 펴지면 죽어버려. 자, 인상은 어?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저 500원 주세요. 500원.
낙하산 안 펴지면 뒤져본다니까.
500원.
인상도 마찬가지야. 왜 그러냐? 계속 인상을 찌그러지고 자빠져 있으니까 병이 와버려. 스트레스 가지고 죽어버려. 어쩌든지 1박 2일 동안은 인상 찌그리지 말게. 알았어? 이제 그 문화 해설사가 우리가 교복 입고 이제 일정을 시작하면 문화 해설사가 오늘 하루만 동행할 겁니다. 그러면은 저보다 더 유식하고 유창한 그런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내가 자신하건대 이동호보다는 절대 잘생긴 놈이 없어요. 내가 경주를 답사와 왔는데 어쩌면 그렇게 세상에 전라도 사람보다 여자들고 남자들고 그렇게 못생겼더라. 그 문화, 그 신라 문화를 보러 가서 그랬지 사람 보고 못 가겠더라. 뭐 사람들이 그렇게 못생겼대. 아, 거기 가서도 절대로 이동호 애는 쳐다보지도 말아야 돼. 어? 네. 만약 쳐다보다 걸리면은 내가 가만히 안 놔둘 거 알죠? 아, 지금 어메.
간단히 이제 얘기하면 그래도 제일 유명한 게 석가탑하고 다보탑이잖아요. 불국사 가면은 뭐 청운교, 백운교 있고 뭐 많잖아요. 근데 탑들이 많은 것은 그만큼 부처를 위해서, 부처의 공덕이 많아서 부처를 위해서 그 탑을 세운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 그 탑을 쌓았던 것은 그냥 일반인이 쌓는 게 아니라 이 삼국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 가장 가장 기술이 좋다는 석봉들이, 1급 석봉들이 쌓았어요. 그래서 석가탑은 좀 그 뭐랄까 간결하고 단순하지만은 다보탑은 화려하자요, 그죠? 그래서 그 탑을 만들었던 사람이 백제의 유명한 석공 아사달입니다. 아사달 알죠?
네.
아사달 저기 여친이 누구였어? 아사녀. 그래 이제 석가탑을 다 했는데 이제 그 김춘추가 데려와서 아사달을 백제에 가서 삼고초려해서 세 번, 두 번 안 되니까 세 번까지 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이런 우리가 신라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부처님을 위해서 이렇게 탑을 쌓는다. 좀 가자 해서 이제 사장사에서 왔어. 그리고 조건이 있어. 이제 아사녀가 간다니까, 아사달이 간다니까 이제 사랑하는 애인과 헤어지기 싫어, 헤어지고 싶어.
싫어요.
네?
싫어요.
헤어지자고?
싫어.
아, 헤어지고 싶다고? 하기야 그럼 또 그놈이 가야 또 새놈이 오니까. 잉? 그러지. 그래서 약속을 했어. 이 탑이 완성이 되기 전에 절대 만나면 안 된다 했어. 그러면 언제 만나요? 그 탑을 다 완성이 되면은 저 연못에 그 탑이 비칠 때, 그 모습이 비출 때 이제 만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기다려도 이게 탑이 이제 아사녀가 신라를 갔는데 이게 탑이 불에 비치질 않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그냥 뭐 연못에 빠져서 자살해서 죽었어요. 근데 그 다보탑은요, 이 탑들은 부처, 부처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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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공자, 비었다 이 말, 비었다 이 말.
그래서 완성이 됐어도 비칠 수가 없어요. 연못에 비치지가 않는다고. 부처의 온전한 그 뜻이 깃들었기 때문에 그건 물에 비치지는 않아요. 볼 수는 있어도 비치진 않아요. 그래서 그 탑이 이름이 석가탑이 뭐예요? 다른 이름으로? 무영탑이에요. 무영탑 들어봤죠?
네.
그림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왜 그림자가 없냐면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알았어요?
네.
부처는 공 비어있다니까. 모든 것이 다 비어있어요. 그만큼 가득 차 있지만은 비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배우면은 그만큼 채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워야 돼. 자꾸 비워내야 된다고. 내 마음에 있잖아. 근심을 많이 쌓아놓으면 내가 괴로워 안 괴로워?
괴로워요.
그럼 비워보면 어때?
편해요.
그 비운 사람은 부처야. 그래서 이제 그 다보탑은 정말 화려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여기서 얘기 계속하고 있으면은 짜증낸 사람들이 벌써 인상이 찌그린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laughs> 자, 잘생긴 동화는 여러분들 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서 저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안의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이제 박수 치라고 하면 뭐 북한이냐 여기가. 박수 치라고 난리 치라고 하면 치라고 지금 치지 말라고. 자, 그 유명한 노래 한 곡 있습니다. 세월, 자, 시작.
세월은
도둑놈이야. 야, 너무 높다. 아주 나쁜
도둑놈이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달 두 달
훔쳐가더니 어느새 청춘.
사라진 싸싸 세월이 내 시간을 다 훔쳐가서 조금밖에 시간이 없다. 어젯밤에 살며시 왔다가 오늘 아침 살며시 가버린 이 나쁜 세월 도둑아
돌려내거라.
돌려내거라.
물어내거라. 시작.
물어내거라.
도둑 맞은 내 청춘.
도둑 맞은 내 청춘을.
자, 그만 그만, 시끄러 시끄러, 그만해. 이제 고자식을 하려면 성의 있게 해야지. 뭐 성의가 하나도 없어. 자, 이제 1시간 후쯤에 아마 그 지리산 휴게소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1시간 후에 이제 가니까 노래를 지금 노래하면 좀 그러니까 이제 그 좀 이따가 이제 그 두 번째 휴게소 지날 때 그때 이제 가서 화장실 들렸다가 이제 갈 때 지금부터 이제 막 맥주 받았어요?
네.
지금부터 체크를 보라고 하자. 아무튼 오늘 너 죽고 나 죽고. 자, 옆에 사람은 친구한테 그래. 아야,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시작.
아야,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자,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 이렇게 한다. 아야, 너 죽고 나 살자. 시작. 저기 그 누님, 이분은요 이렇게 하얀 지금 머리 염색하고 왔는데 우리 직장인 밴드 할 때요 베이스, 정말로 베이스 기타의 1인자입니다.
아, 진짜요? 와.
군대에서 군악대에서 출신이에요. 그래서 우리 김경섭 형님인데 베이스 아니 형님 이 얼굴 이렇게 참말로
역불로, 역불로.
그 예술한 사람이 그 참 요것도 그 빠졌을까봐 내가 일부러 빼놨지. 근데요 내가 못 뿌리고 오다가 내가 얼어 죽을 뻔했어. 이게 지금 얼마나 얇은가. 지금 아니요, 그 내가 솔직히 얘기해, 번데기 돼버렸어. 뭔 뜻인지 알겠지? 어쩌스까 참말로. 번데기 되었다. 오메 오메 이렇게 출 줄을 몰랐지. 저기 신사니까 숙녀를 잘 모십시오. 뭐 은근히 손을 잡는다든가 그딴 식으로 했다는데, 그죠? 만약에 걸리면 내가 가만히 놔둬 형님. 손 잡지 말고. 예? 그러면 이것이 제일 됐지. 뭐 이걸 떨어지겠다. 그냥 해봤어. 이것도 모를까봐. 자, 이제 담소 나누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